영어는 앞에 나온 선행사를 뒤에서 설명해주는 언어이죠. 전치사도 마찬가지로 앞에 나온 선행사를 뒤에서 설명해주는 구조로 선행사에 따라 다음에 오는 전치사의 뜻이 결정되고 전치사 다음에 오는 목적어에 따라 뜻이 완성되지요. 오늘 살펴볼 전치사는 for입니다. for의 기본 개념은 앞에 나온 선행사의 목적이나 대상을 설명하는 것이지요. 오늘은 그 선행사를 일반 동사, 감정동사, 명사, 그리고 형용사로 나누어서 삼 분 만에 핵심만 정리해 드릴게요.
선행사가 일반 동사일 경우 전치사 for는 그 행동의 목적이나 수혜자를 뜻하지요. He cooked dinner for his family. He cooked dinner. 그가 요리했는데 for his family. 그 요리의 대상은 그의 가족이었지요. She opened the door for me. She opened the door. 그녀가 문을 열었는데 for me. 그 행동의 대상은 나였지요. They built a shelter for the stray dogs. They built a shelter. 그들이 지었던 것은 쉼터였고 for the stray dogs. 그 쉼터의 대상은 길 잃은 개들이었지요. 일반 동사 뒤에 오는 for는 누구를 위해 행동이 일어났는가를 나타냅니다. 선행사가 감정동사일 경우 전치사 for는 그 감정의 원인 또는 감정이 향하는 대상을 나타내지요. I feel sorry for her. I feel sorry. 내가 느끼는 감정은 미안함인데 for her. 그 감정의 이유는 그녀 때문이었지요. She was happy for her brother. She was happy. 그녀가 기뻤는데 for her brother. 그 기쁨의 이유는 그녀의 남동생 때문이었지요. They felt bad for the victims. They felt bad. 그들이 느낀 감정은 안타까움이었고 for the victims. 안타까운 이유는 그 피해자들 때문이었지요. 감정동사 뒤에 오는 for는 감정의 이유 또는 감정을 느끼는 대상을 나타냅니다. 선행사가 명사일 경우 그 다음에 오는 for는 그 명사의 목적, 즉 누구 또는 무엇을 위한 명사인지를 설명하지요. A gift for you, a gift. 선물인데 a gift for you. 그 선물의 대상은 당신이었지요. A plan for the future. A plan. 하나의 계획이 있었는데 a plan for the future. 그 계획의 목적은 미래를 위한 것이었지요. A recipe for success. A recipe. 하나의 레시피가 있었고 a recipe for success. 그 레시피의 목적은 성공을 위한 것이었지요. 명사 뒤에 오는 for는 그 명사의 대상이나 목적을 나타냅니다. 선행사가 형용사인 경우 그 다음에 오는 for는 그 형용사가 적합한 대상을 뜻하지요. This tool is useful for beginners. This tool is useful. 이 도구는 유용한데 for beginners. 그 유용성의 대상은 초보자들이지요. It's important for students to rest. It's important. 중요한데 그것은 for students to rest. 그 중요성의 대상은 학생들이 쉬는 것이지요. She's ready for the test. She's ready. 그녀는 준비가 되었는데 for the test. 그 준비의 대상은 시험이었지요. 형용사 뒤에 for는 보통 대상이 누구에게 적절한가, 어떤 관련이 있는가를 나타냅니다.